안녕하세요. 정경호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탄력적 근로시간제 관련 요양보호사의 연장근로수당 청구 사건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이 탄력적 근로시간제라는 것은 근로기준법 51조 1항 2항에서 정하고 있는데요. 2주 이내, 3개월 이내에 단위기간을 정해서 주 40시간을 초과하지 않는 범위에서 특정한 날에 8시간 근로시간을 초과할 수 없도록 그렇게 정하는 것을 말합니다. 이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잘 정하면 야간이나 연장 근로수당을 지급하지 않아도 되는 것이죠. 최근에 또 2021년 1월 5일에 3개월을 초과해서 보다 긴 기간 동안 6개월 이내에 탄력적 근로시간제도 도입되었습니다. 이 법정 요건을 보면 근로기준법 51조 2항에서 1항과 2항에서 1항은 2주 이내의 단위기간 탄력적 근로시간제는 취업규칙으로 정해야 된다고 되어 있어요. 특정주 근로시간이 48시간 이내여야 하고요. 2항에 보면 3개월 이내 탄력적 근로시간제의 경우에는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 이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특정주 52시간, 특정한 날 12시간 이내로 이 근로시간을 정해야 합니다. 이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의 내용은 엄격하게 규정하고 있는데요. 이 대상 근로자의 범위, 단위기간, 단위기간의 근로일과 근로일별 근로시간, 각 근로일별 일별 근로시간, 그리고 서면 합의 유효기간입니다. 이 3호, 4호가 중요한데요. 3호는 이 단위기간의 언제, 특정 언제 근로일과 언제 근로할 것인가의 근로일과 각 근로일별의 근로시간을 구체적으로 정해서 합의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서면 합의 유효기간을 정한 것은 한번 작성해서 평생 이렇게는 안 된다는 거죠. 물론 연장 갱신은 되는 것 같아요. 이렇게 근로기준법의 탄력적 근로시간제에서 매우 엄격하게 규정한 이유는 근로기준법의 근로시간에 관한 규정의 예외이기 때문이죠. 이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정하면 연장근로수당 청구를 할 수 없거든요. 그래서 이 사건도 요양보호사들이 연장근로수당을 청구했는데 사용자 측에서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우리는 운영하고 있다. 그래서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할 수 없다고 주장했는데요. 아까 말씀드린 법정 요건 중에 3호, 단위 기간의 근로일, 각 근로일별 근로시간이 정해져 있지 않다는 이유로 탄력적 근로시간제가 인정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용자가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해야 된다는 판결이 났는데요. 이 사건은 물론 근로자 대표와의 서면 합의도 없었습니다. 그렇다면 사용자는 왜 탄력적 근로시간제가 인정된다고 오해를 하고 있었을까요?
각 요양보호사들과의 계약서에, 근로계약서에 탄력적 근로시간제와 유사한 취지로 모양이 비슷하다는 겁니다. 모양이 비슷하게 그렇게 근로계약을 했기 때문에 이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한 것이죠. 그렇지만 아까 53조 2항의 근로자 대표의 서면 합의 내용 중에 근로자 대표의 서면 합의가 반드시 필요하다고 했죠. 각 근로자의 근로계약서의 내용에 포함하는 것으로는 안 됩니다. 예. 그리고 사용자는 이런 주장도 했어요. 탄력적 근로시간제도 근로기준법 53조 2항에 보면 연장근로가 허용된다. 그러니까 연장근로수당을 지급할 수 없다고 했는데요. 이것은 근거 근로기준법 53조 2항을 잘못 해석한 겁니다. 이 근로기준법 53조 2항은 연장근로에 대해서 정하고 있는데요. 근로자의 완전한 합의에 따라 연장근로를 할 수 있게 하고 있어요. 그것은 쉽게 말하면 우리가 흔히 회사에서 하듯이 근로자가 자발적인 의사로 야근계를 내고 야근하면 야근 수당을 주죠. 그런 것처럼 계약서에 퉁쳐서 정하지 말고 원칙적으로 매일 아니면 어떤 단위 기간에 근로자의 자발적인 의사로 연장근로를 신청하고 사용자가 결제해서 최종적으로 연장근로에 대해서 그 수당을 지급하는 형식을 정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처음 당초의 근로계약서에 탄력적 근로시간제 취지로 정하고 또 연장근로를 할 수 있다는 취지로 정한다고 해서 이 탄력적 근로시간제에 관한 근로기준법 53조를 벗어날 수는 없습니다. 사실 이렇게 보면 이 영세한 사용자들 경우에는 다소 좀 너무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 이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운용하면서도 연장근로수당을 다 주라는 것이 아니고요. 이 엄격한 법정 요건에 따라서 적법한 탄력적 근로시간제를 운용하시라는 취지입니다. 이 법제도에 대한 이해를 잘못해서 약간 억울한 사용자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시대의 발전의 흐름에서 보면 이런 분들의 좀 어떤 그런 과도기적 현상이 있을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볼 때는 합당한 근로기준법의 요건이라고 생각됩니다. 이상입니다.